안녕하십니까. Why Times 논평의 추부길입니다. 오늘도 문재인 신년 기자회견 분석 세 번째 시간인데요. 경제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기자회견에서 밝힌 문재인 경제정책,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닥치고 왜곡이었고요. 돈키호테식의 그야말로 앞뒤 없는 그런 발언들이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겁니다. 대통령의 대국민 현혹은 이건 궤변을 넘어서 사기극이라 표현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거기다가 부동산 거래 허가제가 불쑥 튀어나왔죠. 참 무식하면 용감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14일 열린 신년 기자회견에서 이달 하반기 추정치가 나올 것으로 보는데 경제 성장률이 아마 2% 정도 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 그러면서 과거 우리 경제 성장률에 비하면 좀 낮아졌지만 전체 세계 성장률과 이렇게 비교를 해본다 그러면 우리하고 비슷한 3050 클럽, 그러니까 소득이 3만 달러 이상, 인구 5천만 이상 국가 중에서 미국 다음으로 우리가 2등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려움 가운데 선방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대통령 또 신년에는 그보다는 성장률이 높아질 것이라는 것이 국제경제기구나 우리 기관을 비롯한 여러 경제연구소의 일치된 분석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실제 지난해 12월 정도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수출도 좋아지는 기미를 보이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런 대통령의 말이 사실일까요? 분석해 보겠습니다. 문재인 신년 기자회견 중에서 경제 부분에 있어서 핵심 강조점이 뭐였냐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미국에 이어서 두 번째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 신년 기자회견의 이 부분은 완전히 국민들의 눈을 속인 자화자찬입니다. 3050 클럽 중에서 미국에 이어서 두 번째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2000년에서 2017년까지 3050 클럽 국가 중에서 한국의 경제 성장률 순위는 2003년, 2011년, 2015년 이 3개년을 빼놓고는 항상 1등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2위를 했기 때문에 잘한 것이 아니고요. 사실상 항상 1위를 했는데 2위로 뒤처졌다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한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기자회견에서는 교묘하게 진짜 핵심에는 눈을 감고 국민들을 현혹하기 위한 말장난을 한 겁니다. 이미 성숙기에 접어든 선진국 경제하고는 달리 한국 경제는 성장기니까요. 당연히 경제성장률 1위를 해야만 맞습니다. 또 그래야만 한국 경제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처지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이런 저변의 상황은 전혀 설명하지 않은 채 왜곡된 현실을 과대 포장해가지고 국민들의 눈을 속인 겁니다. 결국 대통령의 말처럼 한국 경제가 선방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제대로 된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다 평가해야 옳은 겁니다.
이를 대변해 주는 것이 체감 성장률인데요. 이걸 명목 성장률이라고 합니다. 이 명목 성장률이 OECD 국가 중에서 최하위권으로 떨어졌다는 보고입니다. OECD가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 한국의 명목 성장률이요, 1.4%입니다. 그런데 이 수치는 OECD 회원국 36개 나라 중에서 몇인지 아십니까? 34위입니다. 뒤에서 세 번째입니다. 이게 한국 경제의 실체입니다. 이뿐 아닙니다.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이 더 좋아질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거 완전한 가짜뉴스입니다. 거짓말입니다. 2020년 경제 성장률 전망을 2% 이상이라고 예측한 기관이 있는데요. 기획재정부입니다. 2.6%. 그리고 한국금융연구원 2.2%. 두 군데 다 우리 정부기관들이죠. 그런데 우리나라 경제연구소인 LG경제연구원, 한국투자증권 1.8%고요. 하나금융연구소도 1.9%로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메릴린치는 1.6%로 예측을 했습니다. 한국 경제가 2020년에는 더 추락할 것으로 보는 것이 대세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오직 기획재정부의 예측만 믿고 그따위 소리를 한 겁니다. 그렇다면 기획재정부는 왜 2.6%를 했을까? 기획재정부 정말 머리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였는데요. 기획재정부가 2.6%를 한 이유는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2020년이 선거해 아닙니까? 재정을 왕창 투입하려면 예산이 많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2.6% 성장률을 먼저 정해놓고 여기에 맞춰서 예산을 짠 겁니다. 500조 원이 넘는 예산을 수립하려고 그러면 당연히 2.6% 정도는 성장해야 되고요. 그래야만 나라 살림이 제대로 돌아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예측기관들이 2020년 한국 경제가 2.0%는커녕 1%에 머물 것이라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소 0.6% 이상 과대평가한 기획재정부 그 안 때문에, 그 성장률 기획 때문에 어마어마한 재정적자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이로 인해서 대한민국 경제는 회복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치명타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대통령이 이렇게 조작된 숫자를 가지고 국민들을 농락한 셈입니다. 그뿐 아니죠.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수출이 좋아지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실제 지난해 12월 정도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수출도 좋아지는 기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거 거짓말입니다. 우선 대통령이 왜 그런 말을 했는지 근거 수치부터 한번 살펴보죠. 대통령이 내민 수출 긍정평가는 올해 1월 1일에서 10일까지의 수출이 전년 대비 5.3% 늘었다는 것에 기반을 둔 발언이었습니다. 이거요, 완전히 국민들을 바보로 하는 억지 주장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수출이요, 2018년 12월부터 지난해 12월까지 13개월 연속 마이너스를 찍었습니다. 단지 2020년 들어가지고 1월 1일부터 10일까지의 상승 수치 나왔는데요. 이건 기저효과의 영향 때문에 호전된 열흘간의 수치일 뿐입니다. 대통령은 지난 1월 3일 평택 당진항에서 열린 친환경차 수출 행사에 참석해서도 수출 여건이 나아질 것이라고 말했었죠. 한마디로 세상 물정 모르는 낙관론일 뿐입니다. 현실은 숨막히는 초죽음의 길을 가고 있는데 대통령 혼자만 청와대라는 구중궁궐 안에 거짓 보고만 믿고 엉뚱한 말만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수출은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인 2009년에 마이너스 13.9%였는데 10년 만에 두 자릿수 감소율인 마이너스 10.3%를 2019년에 기록했습니다. 무역 흑자도요, 44% 급감했습니다. 이렇게 끝없모를 추락을 하고 있는데도 수출이 호전되고 있다고 말하는 저 뻔뻔함은 도대체 어디서 기인되는 것일까요? 대통령의 대국민 현혹은 이건 궤변을 넘어서 사기극입니다. 대통령 지난 7일 날 신년사에서도 2019년의 경제 성과를 자화자찬했었죠. 대통령은 고용이 늘어나고 있고 특히 청년 일자리가 늘어나고 있다고 했습니다만은 이 역시 완전한 대국민 사기입니다. 일자리가 늘어난 건 60대 이상 고용 때문입니다. 거의 대부분이 세금 일자리 하는 거 알만한 사람들 다 압니다. 청년 고용 역시 늘었습니다. 근데 역시 세금 주고 일자리에다가 이렇게 퍼부어 넣은 거죠. 임시직 위주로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반면 경제 허리인 30대, 40대 고용은 대폭 하락하고 있습니다. 세금 주도 일자리를 가지고 고용이 좋아졌다고 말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뻔뻔해가지고 부끄러운 줄 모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경제정책만 이렇게 문제 있는 게 아니고 경제를 뒷받침해주는 부동산 정책도 문제입니다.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부동산 원상 회복을 말했습니다. 그야말로 섬뜩한 살기가 어른거리는 발언입니다. 대통령은 7일에 신년사에서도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의 부동산 원상 회복 발언이 실현 가능할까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서울 강남의 집값을 원상 회복하려고 그러면 아파트 값을 반토막 내야 됩니다. 이것이 가능하다고 보는 걸까요? 만약에 강남 아파트 값을 반값으로 떨어지게 만들면 비인기 지역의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쉽게 설명하자면 강남 아파트 값을 반값으로 강제적으로 인하시킨다 그러면 비인기 지역의 집값은 반값 이하로 떨어집니다. 시장이 몰락할 때 우량 자산보다 비우량 자산이 훨씬 더 큰 충격을 받는다는 거, 이건 경제 상식이죠. 이렇게 되면 중산층과 서민들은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경제 충격을 받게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융자 받고 여기저기서 돈 빌려가지고 집 산 월급쟁이들 어떻게 될까요? 집값보다도요, 대출금이 더 많아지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집을 담보로 대출해준 금융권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될 것이고요. 담보대출을 받아가지고 사업하는 자영업자, 중소기업자들 당장 금융권으로부터 부채 상환 독촉을 받게 되겠죠. 어떻게 될까요? 엄청난 경제 위기로 몰리게 됩니다. 상상이나 해봤을까요? 이 무식한 운동권 출신들이 이렇게도 간단한 경제 논리를 알 턱이 없죠. 그뿐 아닙니다. 정작 대통령의 투기와의 전쟁에서 강구하고 있는 것은 지금의 부동산 값 상승이 투기꾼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요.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정책을 잘못 펴가지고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 것인데 엉뚱하게도 투기꾼이라는 형체도 없는 원흉을 만들어 놓고 실체도 없는 투기꾼하고 칼싸움 하자는 돈키호테식 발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문재인 정부는 제대로 된 부동산 정책을 펼 줄도 그 의미도 모릅니다. 그저 권력의 힘으로 누르면 다 되는 줄 착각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이런 정책은 돈키호테를 연상케 한다는 거죠. 마치 풍차를 거인으로 생각해가지고 산초가 말리는데도 듣지 않고 습격에 들어가는 그 돈키호테, 존재하지도 않는 가상의 공주를 찾아가는 돈키호테, 그 광기를 문재인 정부가 닮았다는 겁니다. 원래 제대로 된 부동산 정책은 공급이 부족하면 늘리고 수요가 많으면 분산하는 수요 공급 법칙이 기본입니다. 이걸 따라야 되는 거죠. 그 과정에서 투기가 일어나면 강력히 규제하면 됩니다. 그런데 수요는 많은데 공급 자체를 강력하게 지금 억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왜곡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두더지 잡듯이 강력한, 또 더 강력한, 더 더 강력한, 더 더 더 더 더 강력한 대책들만 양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무식한 정책이 통할 것이라고 믿는 당국자들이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대통령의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부동산 거래 허가제를 검토하겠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주택 매매 허가제를 실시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이 주택 매매 허가제는 내 집을 마음대로 팔 수도 없다는 의미입니다. 명백한 사유재산권 침해이고요. 헌법 위반입니다. 법치주의 국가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 주택거래 허가제 관련 소식은 국토부에서조차도 언론에 가짜뉴스라고 통보했을 정도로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정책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이걸 지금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헌법이고 뭐고 눈에 뵈는 게 없다는 의미입니다. 분명한 것은 경제는 정치가 아니고 전쟁을 할 대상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경제를 정치로 알고 무지막지하게 대듭니다. 완전 돈키호테입니다. 집값을 반값으로 하고야 말겠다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대한민국 경제가 반토막 나는 꼴을 당하게 될 겁니다. 아무리 무식하고 무능하다고 이렇게 간단한 경제 논리조차 모른다는 거, 그거 진짜 모르고 그러는 걸까요? 저는 그게 진짜 궁금합니다. 닥치고 왜곡하고 돈키호테식 경제정책을 펼치는 문재인 정부. 참 할 말이 없습니다. 와이타임스 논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